여러분, 어제 티비조선에서 방송된 미스트롯 시즌 삼의 첫 방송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볼까요? 전통적인 오디션 포맷과 달리 이번 시즌은 날카로운 일 대일 데스매치로 시작되었죠. 총 여덟 개의 대결로 구성된 열여섯 개의 무대 중 어떤 참가자의 무대가 가장 인상적이었는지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어제 방송된 열여섯 개의 무대 중에서 많은 이들이 최고의 무대로 평가한 것은 바로 빈예 모종의 무대였습니다. 빈예는 챔피언부에서 출연했는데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에서 연말 결선에서 최연소 대상을 받은 실력자였죠. 그의 무대는 깊은 감성과 놀라운 가창력으로 많은 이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런 그가 어떻게 이렇게 어린 나이에 이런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지 그것이 많은 이들의 놀라움과 찬사를 받았습니다. 심사위원들의 극찬도 이어졌습니다. 김연우 마스터는 빈예를 괴물이다, 천재가 여기 있었네라고 표현하며 그의 실력에 감탄했죠. 그는 빈예의 무대에 깊은 감성을 담아내고 탁월한 표현력을 보여준 것에 대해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빈예가 보여준 그런 무대가 어제 최고의 무대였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제 미스트롯 시즌 삼 회 방송에서 빈예 양의 무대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김연우 마스터는 빈예 양의 무대를 보고 감정을 자유자재로 조절하며 노래하는 모습이 마치 괴물이나 천재 같다 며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감동의 절정이었다는 찬사를 받았죠. 장윤정 마스터 역시 빈예 양의 깊은 감성 표현에 대해 높게 평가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깊은 어른들의 감성을 표현할 때 진성에서 가성으로 넘어가는 기술이 아주 깔끔하고 섬세했다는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네이버 티비 탑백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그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조회수와 시청 시간을 기준으로 결정되는 이 순위에서 빈예 양의 모정이 지속적으로 일 위를 유지하고 있다는 사실은 그녀의 무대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어제 방송된 미스트롯 시즌 삼에서의 여러 무대 중에서도 특히 빈예 양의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감정의 깊이와 기술의 섬세함이 어우러져 최고의 무대라는 평가를 받을 자격이 충분했습니다. 앞으로도 빈예 양의 무대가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그녀의 음악 여정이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미스트롯 시즌 삼 회 각 무대들이 유튜브에 업로드되며 빈예 양의 모정 무대가 십일만 뷰를 기록하며 가장 많은 조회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무대가 얼마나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그 외에도 최수위원의 추억의 소야곡, 복지은의 베띠오라, 오유진의 돌팔매, 김소연의 해바라기 꽃 등 다양한 참가자들의 무대가 사랑받고 있으며 각자의 매력으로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진혜원 시절 인연의 무대는 이만 오천 뷰를 기록했으며 진예현 참가자는 미스트롯 시즌 삼에 출연하기 위해 국학과 관련된 고등학교를 자퇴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트로트에 대한 열정으로 큰 결정을 내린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빈예, 진예현, 오유진 등 십 대 참가자들의 돌풍으로 미스트롯 시즌 삼의 시청률은 십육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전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동시간대 방송되었던 다른 프로그램들을 제치고 거둔 놀라운 성과입니다. 비록 일부에서는 일 대일 데스 매치의 오라트 남발로 인한 긴장감 저하를 지적하기도 했지만 시청률 면에서는 높은 수치를 기록하며 큰 사랑을 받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이러한 높은 시청률은 티비조선의 오디션 프로그램에 대한 고정 시청자층의 존재를 보여주며 앞으로도 미스트롯 시즌 삼이 얼마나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을지 기대하게 합니다. 빈예 양은 연말 결선에서 최연소 대상을 받은 바 있으며 진주가람초등학교 사 학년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국 노래자랑에서 용두산지를 불러 최고상을 받은 것처럼 그녀의 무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어제 미스트롯 시즌 삼 회 방송에서 가장 눈길을 끌었던 참가자는 단연 빈예였습니다. 그녀는 이천이십이 년 연말 결선에서 경남 남해군 전국 노래자랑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고 그 후 연말 결선에서 용두산 내지를 열창하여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빈예가 단순히 가창력이 뛰어난 가수라는 것을 넘어 탁월한 무대 매너와 감성을 겸비한 참가자임을 증명합니다. 빈예의 무대는 미스트롯 시즌 삼 첫날 방송의 최고의 무대이자 화제의 주인공으로 등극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의 향연이 아닌 깊은 감성과 뛰어난 해석이 어우러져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제의 방송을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재미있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기대에 못 미쳤다고 생각하시나요? 뉴스와 평가들이 높은 기대를 가지게 했을지라도 어제 방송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참가자는 빈예였고 최고의 무대는 빈예의 모정 무대였다는 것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러한 빈예의 무대를 통해 미스트롯 시즌 삼은 다시 한번 대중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성공적인 시작을 알렸습니다. 앞으로도 빈예와 다른 참가자들의 무대가 어떻게 펼쳐질지, 그들의 여정이 어떻게 전개될지 기대하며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참가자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즐거움과 감동이 함께하길 바라며 이만 말씀드리겠습니다.